보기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상점에 들어가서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란에 SIRO 입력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로입니다. 자, 오늘은 엄청난 너프를 받은 이브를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패치로 인해 바뀐 점을 말씀드리자면은 이브의 해피 서프라이즈 스타파워의 능력이 변경이 되었는데요. 기존에는 마지막 공격을 맞출 때마다 아무 조건 없이 hatchling을 소환할 수 있었다면은 이제는 5초의 충전 시간이 주어졌고 충전됐을 때 적을 못 맞추면은 다시 충전하도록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보여주던 hatchling 군단은 더 이상 보기 힘들 것으로 보이고요. 이것뿐만이 아니라 특수공격 충전량도 감소했기 때문에 이번 너프는 타격이 굉장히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계대회 선수들도 2스파보다는 이젠 큰 공격이 먼저 나가는 1스파를 사용하고 있는데, 제가 봐도 2스파의 메리트는 이제 굉장히 많이 사라졌기 때문에 1스파를 장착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가젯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2가젯보다는 1가젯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러면 너프당한 이브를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오늘의 모드 쨍그레 낙관주의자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자, 이번에 새로 나온 신규 맵 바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고요. 저도 이거는 처음 해보는 거기 때문에 연구가 <laughs> 좀 더 필요할 것 같긴 합니다. 일단은 제가 최대한 포지션을 잘 잡아보도록 할게요. 우리 팀에 틱이 있으니까 틱이 안전하게 잼 캐리어를 하는 게 좋아 보이고, 그럴 때 저는 좀 사이드로 들어가서 상대를 압박해주는 게 좋아 보이는데 저런 식으로 쉽게 죽어버리면 답이 없긴 하거든요. 잠깐만, 이거 천천히. 내 위치 모르겠지? 응, 모르지. 좋아요, 좋아요. 내 위치 모른다. 그렇다는 얘기는 지금 스턴을 먹이는 2스파라고 봐도 될 것 같은데, 이거는 그렇지. 큰 공격 먼저. 뭐 이브가 그렇게 너프를 당했다고는 하지만은 사용 방법은 전과 그렇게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냥 끝사거리 재면서 상대 천천히 맞춰주면서 궁극기가 충전이 됐을 때 hatchling과 함께 라인을 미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용 방법은 전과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또 맞춰주고, 그리고 여전히 명중률 자체도 굉장히 좋은 편이기 때문에 궁극기 충전도 뭐 나쁘지 않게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운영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여전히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거는 뭐 너프 당했다고 해서 아 이제는 별로다 이런 말 하기는 아직은 좀 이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도 보시는 것처럼 궁극기가 굉장히 충전이 잘 되고 있거든요. 애초에 이제 이브 같은 경우에는 공격이 좀 크다 보니까 상대방이 좀 잘 맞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런지 뭐 그렇게 너프의 체감이 막 크다 그렇다는 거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뭐 아직 전판이 첫 판이긴 하고 이번이 두 번째 판이긴 한데 제가 봤을 때는 여전히 그래도 위협적인 brawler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솔직히 궁극기에서 나오는 그 hatchling이 너무나도 파괴적이다 보니까 아직까지 좀 더 좋다고 생각이 되는 것 같습니다. 천천히. 응, 그렇지. 이런 게 바로 심리전이지. 이거 맞춰줬고 얘같이 맞춰주면서 최대한 정통 안 맞게 이렇게 타다닥 때려주고 뒤쪽에다가 이렇게 설치 딱 해주면은 엄청난 이득을 보일 수 있습니다. 응, 안돼. 응, 안돼. 오, 해칠링 나왔어, 나왔어. 아주 좋은 타이밍이지. 응, 잘가. <laughs> 야, 그렇지. 힐 좋고, 힐 좋고. 좋아, 좋아, 좋아. 제 애들 위치가 안 보이는데. 그리고 우리 팀 조합이 상대보다 훨씬 좋기 때문에 이거는 지면 약간 좀 이상하다라는 말이 들릴 정도입니다. 근데 약간 바이런 상태가 별로 안 좋아가지고, 아, 이거 잼을 못 맡길 것 같은데. 아, 이거 내가 먹어야 되나 이거는? 지금 바이런 상태가 굉장히 안 좋아요. 약간 잠수 또는 AI, 그런 AI인 것 같은데 저거는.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내가 잼 캐리 해야겠다. 잠수인 것 같기도 하고. 응, 점프 나이스, 좋아요. 아, 잠깐만. 야, 그렇지. 애쉬야 저거 잡으면 된다. 어? 왜 안 잡지? 어? 졸로 가는데, 졸로 가는데? 와. <laughs> 아이, 잠깐만, 우리 팀 뭐해? 아, 이거 우리 팀이 거의 던졌는데, 이거는? 야, 이거는 내가 어떻게 해줄 수가 없다. 아, 이거 우리 팀이 그냥 정상적으로만 게임을 했어도 충분히 이겼을 텐데 약간 게임할 <laughs> 의지가 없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솔직히 너프를 먹을 수밖에 없었던 게 아무 조건 없이 마지막 공격을 맞출 때마다 해칠링을 소환하면서 상대 에모도 뺄 수 있는, 말이 안 되거든요 솔직히.
I am your forever friend.
그러다 보니까 저는 진작에 좀 너프를 더 먹었어야 되지 않았나 싶은데 늦게라도 뭐 너프를 먹은 게 어디냐마는 솔직히 좀 늦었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일단 한 명 잡아줬고 우리 팀의 바이런도 지금 AI 모드인 것 같은데? 아니 뭐 오늘 만나는 같은 팀마다 다 이상한 사람들만 걸리고 있거든요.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거. 이러면은 내가 잼캐를 해야겠다. 내가 잼 먹고. 그렇지 그렇지. 바이런 지금 약간 컴퓨터 모드인 것 같거든요. 와, 나 진짜 팀은 너무 심한데 이거는? 이건 내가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어? 또? 어? 어? 이거 진짜 억울해. 이거 진짜 연속으로 팀이 이러면은 답이 없거든요?
Children.
일단은 이거 때려주고. 좋아요. 천천히 때려주고. 아, 너무 아프고. 소환해주고. 그렇지. 일단은. 응, 잘가. 나이스. 야, 지금 구석에 가 있는다고? 저 왜 그래 나한테. 왜 나한테 이런 시련을 주시는 겁니까? 맞춰줬어, 맞춰줬어. 나이스. 이거 모티스만 믿고 가야 되나? 그렇지, 얘 잡아줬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이거 얘 양각 잡아주면 안 되냐? 아, 이거 너무 아까운데? 아, 이거 찬스였는데 저거 양각으로 잡고 빨리 잡았으면 좋았을 텐데 말이죠. 일단 우리 팀 다시 들어온 것 같긴 한데, 아, 안 돼, 안 돼. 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어? 어? 안 돼, 응, 안 돼. 응, 안 돼. 일단 이거 먹었어. 일단 이거라도 먹었어. 오! 야, 진짜 내가 일단 이거만큼은 살렸다. 아니, 나 힐 좀 주면 안 되냐, 진짜로? 힐 좀 줘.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천천히. 응, 잘 가. 천천히. 나 힐 좀 주면 안 되냐, 진짜? 힐 좀 줘, 힐 좀 줘.
이거 벽치기 할 것 같은데. 오, 너무 무섭고. 우후. 야, 제발 얘 좀 잡아줘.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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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그렇지. 이거 못 먹게 막아줘야 돼, 무조건. 천천히. 이거 9개 먹어주고. 그렇지. 하나만 더 가져가면 되거든요. 야, 이것도 이기면 레전드다, 진짜로. 아, 내가 먹을게. 비켜봐. 오! 지켜줘, 지켜줘, 지켜줘. Nice, nice, nice. 야, 진짜 잠깐만. 이거 하나 더 먹어야 되는데, 이거. 한 대 더? 좋아요. 이거 또 먹어주고. 기다려. Hatchling, hatchling 기다려. Hatchling 소환하면 되거든, 이거. 타라 궁극기 있으니까 맞지 않게 약간 조심해야 돼요, 이거. 각을 계속 재고 있어가지고. 와, 뻘궁 나이스. 뻘궁 나이스, 나이스. 이거 토도도 기다려. 토도도. 토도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안 돼. <laughs> 하하. 아, 난 최선, 잠깐, 이거 하나 끊으면 돼. 한번 끊으면 돼. 좋아요, 좋아요. <laughs> 와, 진짜 이게 말이 되나, 이런 게? 하나 더 먹고 싶은데 제 애들 위치가 안 보여가지고 hatchling 나고 나서 먹자, 이거는. 토도동 좋아요. 피 얼마 안 남았거든? 이거 하나 내가 먹을게. 그렇지, 그렇지. 아니야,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제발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카운트다운 끊기면 안 돼, 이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이거를 또 이겨버렸다. 와, 이거 솔직히 이기는 거 말이 안 되는 상황이었는데, 뭐 이런 걸로 봤을 때 뭐 제 피지컬도 있겠지만은 이브의 성능이 아직까지는 살아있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 바이런? 야, 우리 팀에도 바이런 있거든요? 이거 바이런 대전 한번 보여주나? 이러면은 내가 사이드로 가도 되지. 너가 잼키를 하고. 그럼 오른쪽으로 슥슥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어허, 내가 자료 더 좋아. 한 대 토도도, 한 대 토도도, 한 대 토도도. 좋구요. 바로 잡아버렸죠. 응, 안 이게 맞아? 야, 이거 좀 억울하다. 나 힐 한 번만 주면 안 되냐? 나도 줘, 나도. 그렇지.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이 정도만 받고 바로 위쪽으로 올라가면 되거든요. 와, 잠깐만. 통! 그렇지. 토도동! 토도동! 같이 죽자. <laughs> 저 이번에 궁극기 충전이 됐기 때문에 이걸로 스노우볼 굴리면 되거든요. 자, 바로 설치해주고. 요 녀석 봐라, 이거. 나이스. 좋아요. 아우, 저게 안 맞아. 자, 설치 바로 됐고 천천히 한번 달려보도록 하자고요. 왼쪽에서 좀 더 압박 들어가면 될 것 같긴 하거든. 근데 이쪽에 바이런 있는 거 확인했으니까 응, 잘가. 그런 거 누가 맞아주냐. 이거 그냥 양각 잡아주면서 때려주면 되거든. 기다려. 그죠? 한 대 맞춰줬고 기다려. 천천히.
Now I'm
토도도. 어허, 나 자리 안 좋으니까 약간 빠질게요, 이거는. 오, 봐봐요. 안 빠졌으면은 바로 그냥 엠즈 방구에 그냥 죽어버렸거든요. 야, 이거는 판단 진짜 좋았다, 내가 봐도. 때려주고 천천히 설치하고 다시 라인 위쪽으로 올라갈게요. 애들 체력 얼마 안 남았거든요. 그렇지. 요런 식으로 압박 들어가고 바이런이 나 좀 힐 줬으면 좋겠긴 하는데. 힐 좀, 힐 좀, 힐 좀. 아, 힐 안 주네, 나 진짜로. 이거 너무 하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아, 뭐 랜덤 큐니까 이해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럴 수 있지. 아, 그럴 수 있어. 자, 이거 가자. 천천히. 다시 라인 또 밀면 돼. 어어어, 응, 잘가. 응, 잘가. 이게 안 맞아. 나 힐 한 번만. 힐 한 번만 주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이거 느려졌을 때 집중 사격으로 잡아주면 카운트다운 먹기 더 쉬워집니다. 그리고 이거 궁극기 해치링 나오기 전에 몸, 아, 야, 뭐야, 왜 죽었어? 아니, 야, 나 진짜 힐 좀 주면 안 되냐? 와, 너무 안 주는 것 같아. 이게 바이런이 공격도 중요하지만은 아군 체력 회복해주는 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나를 너무 신경 안 써주는 것 같아. <laughs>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니냐고. 자, 일단은 좋아요. 천천히. 우와! 야, 이거 위기인데? 와, 진짜. 아니, 그렇게 무리해서 우리 팀이 앞에 있을 필요가 없는데, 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야, 이거 막판에 또 이런 식으로 져버리네. 아, 난 잘한 것 같은데. <laughs> 아, 근데 이게 아무래도 랜덤 큐다 보니까 사실 잘하는 사람도 랜덤 큐라면은 이길 확률이 많이 떨어지긴 합니다. 뭐 그러려니 하자고, 그러려니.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에게 엄청난 너프를 받은 이브를 어떤 식으로 사용해야 하는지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뭐 2스파가 크게 너프를 받긴 했지만은 여전히 1스파의 성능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대체할 수 있는 스타파워가 있다는 게 정말 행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가젯 같은 경우에도 훌륭한 도주기가 있기 때문에 여전히 성능적으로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궁극기 같은 경우에도 충전이 그렇게 어려운 편도 아니고 궁극기를 소환했을 때 변수를 만들어내기에도 여전히 좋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현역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